네, 구월 오일 한 주 마무리. 네, 안녕 못하십니다. 그죠? 오늘 뭐 제약바이오 쪽은 또 좋았죠? 뭐 오늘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네, 에이비엘바이오가 급등했습니다. 삼바도 올라갔고, 그죠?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아무튼 뭐 리가켐 뭐 번갈아 가면서 올라갑니다. 유한양행, 리가켐, 에이비엘바이오, 네, 그리고 또 뭐 있었죠? 알테오젠 뭐 등등. 그리고 오늘은 좀 에이치엘비 쪽이네 급등을 했죠. 일단 별도 영상으로 네, 에이치엘비랑, 네, 에이치엘비랑 에이비엘바이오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뭐 제가 어제 라방에서 그죠? 에이치엘비 이제 네, 바닥 찍고 서서히 올라온다 올라온다, 조금 약간 리스크는 뭐 하이 리스크까지는 아니고 일단 로우, 로우까지도 아니고 그죠? 한 중간 정도 리스크 부분이지만 네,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다 라고 했는데 오늘 뭐 소식이 나오면서 일단 올라갔습니다. 급등을 했던 부분, 네, 에이치엘비 별도로 말씀을 드리고, 오늘 시장은 네, 코스피 영 점 일삼, 네, 코스닥 영 점 칠사, 네, 빨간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지표죠. 오늘 저녁 아홉 시 반 고용보고서가 나옵니다. 단순하게 보면 안 좋아야죠, 그죠? 네. 일단 많이 안 좋으면 또 경기 침체 부분상으로 또 이슈가 될 듯 하고요. 적당히 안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구월 달에 일단 에프오엠씨, 네, 빅 컷이 아니고 영 점 이오, 네, 스몰 컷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요. 빅 컷이 나오면 안 됩니다. 자, 이번 주 고용동향 보고서, 네, 다음 주 씨피아이, 피피아이, 그리고 그 다음 주 에프오엠씨, 네, 금리 결과가 나옵니다. 뭐 셀트리온 조금 그죠? 네, 지금 홀딩스 추가 매수 공시가 일단 없습니다. 네, 한 달 전에 공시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는데요. 그러면 또 단순하게 오늘 나와도 한 달 후입니다. 셀트리온 홀딩스, 네, 장매수, 장내 매수 결과 공시가 나왔네요. 예상보다 조금 더, 조금 더 일단은 샀습니다. 조금 더. 원래 이천오백억 정도 매수 부분이었죠. 이천육백억 정도의 매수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조금 이따 결과 보고서 같이 보시도록 하고, 여하튼 셀트리온은 그냥 <laughs> 네, 기다려야 될 듯 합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면 셀트리온 최근 저점, 네, 제가 구름대 하단 부분 말씀드렸던 십육만 칠천 원 라인대 지지 여부를 보셔야 될 듯 합니다. 최근 하단이 십육만 육천구백 원이고 그죠? 네, 구름대 하단이 고가격대 부분입니다. 뭐 오늘 일단 그 가격대까지는 가지는 않았지만, 네, 뭐 수급이라든가 차트 부분, 네, 안 좋은 상황이죠. 오늘 국내 마감 시황, 네, 미국 국채금리 하락의 상승 마감. 네, 어제였죠. 미국의 에이디피 민간 고용 예상치가 하회가 되며 금리 인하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본격적인 부분은 이제 오늘 저녁에 나올 부분. 외국인들 코스피 천오백억 매도, 네, 코스닥은 이백삼십억, 네, 조금 매수세로 마무리되었고요.
금일 국내 증시 상승 마감, 미국의 에이디피 민간고용 지표가 예상치 하회하면서 업종별로 보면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와 네, 정부의 오 년 내 바이오 분야 글로벌 오 대 강국 선언에 바이오주가 상승세를 이어갔다. 뭐 셀트리온만 못 올랐습니다. 셀트리온만 빠졌고요. 뭐 두산이 네, 팔 퍼센트, 씨제이가 육 퍼센트대 올라갔다라고 하네요. 가시화하는 미국 고용시장 둔화 신호에서 연준 금리 얼마나 내릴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오늘 나올 부분이 중요합니다. 네. 일단 물가상으로 보면 그죠. 네, 이거는 인하 부분은 아니지만 고용 부분 때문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크게 차이가 나면 안 됩니다. 너무 고용이 안 좋으면 경기 침체 이게 또 이슈가 되고 그죠. 네, 여하튼 오늘 네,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에스케이증권, 네, 뭐 제약바이오 뭐 일정 뭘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요 에이비엘 바이오 쪽도 뭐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에이비엘 바이오 별도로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네, 에이비엘 바이오, 리가켐 바이오, 한올바이오 파마, 유한양행, 이제는 에이치엘비까지 네, 주목해야 될 국내 제약바이오 주요 일정 요것만 보시도록 할게요. 유한양행, 뭐 그리고 대웅제약, 에이치케이이노엔, 리가켐, 리가켐 바이오를 네, top pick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오늘 급등해서 십만 원 위에 네, 안착, 최고가 찍었던 부분이었죠. 최근에 임상 일 상 결과 좋게 나왔습니다. 그죠? 이제 임상 이 상 개시한다라는 부분. 요거 일단 약간 또 라이센스 아웃 추가 뭐 논의가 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한미약품, 뭐 에콜론, 네, 큐로셀, 셀비오 뭐 이렇게 등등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쪽에 대한 사항, 네. 요 최근에 또 결과 부분이 나왔죠. 그죠? 알테오젠 이제 구월 이십삼일 날 키트루다 에스씨 미 에프디에이 승인 여부, 뭐 최근에 보로노이도 많이 올랐고 그죠? 올릭스도 많이 올랐습니다. 제약바이오 쪽은 잘 나가는데 셀트리온만 못 나갑니다. 십삼조 원 아일리아 시밀러 시장에서 미국 특허 장벽 봉착한 네, 삼바와 네, 셀트리온. 자, 유럽은 문제 없는데 그죠? 미국 황반변성 치료제 아일리아 시밀러 진출 활발하다. 유럽에는 올해 연내, 연내 부분이죠. 그런데 일단 미국은 오리지널 사와의 소송 전에 미국 출시는 깜깜하다. 삼바, 삼바도 그렇고 셀트리온도 그렇고 그죠? 여하튼 유럽 쪽은 우리 연내 지금 출시 계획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장마감 후에 공시가 나왔습니다. 홀딩스. 네, 요거 일단은 정리된, 일단 뭐 최근까지 매수한 부분만 나왔거든요. 장내 매수 구월 삼일, 구월 사일, 구월 오일 요거를 다 합쳐보면, 합쳐봐서 일단 계산을 해보면요. 원래는 그죠, 계획이 수량 기준상으로 네, 백사십오만 주, 단가 십칠만 이천삼백 원 기준상으로 대략 이천오백억대 부분입니다. 결과 팔월 오일부터 네, 구월 오일까지 일단은 네, 매수를 했습니다.
백오십일만 주, 수량 기준상으로는 육만 주 정도 더, 더 매수했고요. 일단 금액상은 이천육백십팔억, 네, 금액상은 대략 한 천억 정도. 단가 네, 십칠만 이천사백칠십팔 원. 네, 뭐 계획, 계획 대비 큰 변동이 없이 뭐 홀딩스 입장으로 보면 잘 샀네요. 네, 계획 대비 잘 샀습니다. 그런데 일단 우리가 기다리는 부분은 그죠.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네, 결과 보고서가 뭐 요게 뭐 결과 보고서라고 할 수 있겠죠. 결과 보고서 후에 네, 이천오백억에 대한 뭐 추가 매수 계획 공시는 나온다라고 했는데 여하튼 한 달 정도의 텀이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그죠. 우리가 특별히 기다릴 만한 호재 소식은 없습니다. 여하튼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가격대 셀트리온 어떻게 될지, 네, 그 가격대를 또 약간 갱신을 할지 아니면 여기서 조금 횡보, 횡보를 할지, 횡보하다가 오늘 일단 고용보고서 나오면서 그죠, 다음 주 뭐 금리 인하가 거의 확실히 된다라고 하면 제약바이오 올라갈 때 조금 더 같이 올라갈지, 여하튼 물음표, 네, 물음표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여하튼 계획보다 더 샀다. 최근에 뭐 스킨큐어도 그렇고 소회장도 그렇고 그죠. 이 가격에 일단 뭐 싸게 싸게 지분 담아갑니다. 셀트리온, 네, 지금 현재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한 십육만 팔천팔백 원, 거래량 이십구만 주, 거래량 줄면서 시가가 십칠만 오백 원, 네, 고가가 십칠만 구백 원, 영 점 사일, 저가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십육만 팔천오백 원 부분입니다. 저점, 네, 다시 조금 또 경신을 했고, 그죠. 말씀드린 대로 최근에 저점이 십육만 칠천, 아니, 십육만 육천구백 원, 십육만 칠천 원 라인대 부분이었죠. 요 구름대 하단 부분. 메리츠가 안 보이니 힘을 못 씁니다. 유비에스 이만 주 매도, 참 매도, 신한증권 이만 천 주, 공매도 수량 만 칠천 주에 육 퍼센트대, 크게 안 줄어듭니다. 그죠? 이것도 문제고, 차트도 안 좋고 수급도 개인만 샀습니다. 개인만 삼만 오천 주 샀네요. 외인 이천 주, 기관 삼만 삼천 주, 뭐 금융투자, 네, 연기금 뭐 계속 팔고 있습니다. 참 의약품 관세 소식 부분인지 뭔지를 모르겠는데 여하튼 의약품 관세 빨리 나와야 될 듯 하고요. 이번 한 주 외인만 샀네요. 칠만 구천 주. 주봉상 뭐 시가가 이번 주 시가 십육만 칠천육백 원. 뭐 주봉상은 그래도 양봉으로는 네, 조금 마무리가 되었네요. 여하튼 여전히 안 좋습니다. 네, 여전히 안 좋은 부분. 제약 보합이고요. 거래량 오만 팔천 주, 네, 뭐 거래량 줄면서 시가가 오만 이천팔백 원, 고가가 오만 이천구백 원, 저가가 오만 이천이백 원. 뭐 제약은 뭐 셀트리온 차트보다는 조금 더 나은데 어차피 같이 움직이는 부분이고, 그죠? 외인은 담아가고 있습니다. 여하튼 네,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특별히 나올 소식 없다. 물론 이천오백억에 대한 추가 매수 공시가 나오면 그죠? 잠깐 또 뭐 일, 이 퍼센트대 잠깐 반짝해다가 또 빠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알테오젠 꾸준히 올라갑니다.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사십칠만 오천 원. 네, 저점 고점 계속 올라가고 있죠. 네, 거래량 사십칠만 주 백이십일 퍼센트대, 시가가 사십육만 칠천오백 원, 고가가 사십칠만 칠천 원, 저가가 사십육만 백 원, 저점 고점 계속 높여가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삼일 에프디에이 그죠? 키트루다 에스씨 크죠? 글로벌 매출 일 위 부분이 그죠? 오늘 외인 네, 사만 천 주 샀네요. 기관은 조금 팔았고 이번 한 주 외인 팔만 주, 기관 십사만 사천 주, 네, 양 매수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알테오젠은 그냥 편하게 그죠? 네, 기다리면 되는 거고 편하게 기다리시고, 셀트리온은 조금 네, 불안하게 기다릴 수밖에 없을 듯 합니다. 여하튼 이번 한 주 다들 고생하셨고 주말들 잘들 보내시기 바랍니다.